자, 이제 준동사 편입니다. 준동사. 부정사, 동명사, 분사 이렇게 나오는데요. 준동사라는 얘기는 뭐냐 하면은 준동사라는 것은 동사가 아닌 자리에서, 동사가 아닌 자리면 무슨 자리죠? 주어 자리, 보어 자리, 목적어 자리, 그쵸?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얘는 뭐 타동사겠죠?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 동사가 아닌 자리에서, 뭐 부사 자리도 있잖아. 부사 자리. 그치? 여기에서 동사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동사의 역할을 하는 거다. 동사의 역할을 하니까 뒤에 목적어도 받을 수 있고, 받을 수 있다. 그 동사 썼으면 명사 쓰는 거니까. 동사를 꾸며주는 건 부사죠. 부사의 수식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부사가 꾸며줘야 돼요. 형용사가 꾸며주면 안 돼. 동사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자, 동사의 역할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주어하고 동사를 찾아서 문법 문제의 기본이잖아요. 무조건 밑줄이 꺼져 있던 안 꺼져 있던 우리는 문법 문제 첫 번째가 뭐야? 주어하고 동사를 찾아서 이 동사 첫째 뭘 해야 돼? 시제, 수일치를 해야겠죠. 두 번째 뭐 해야 돼? 저기 시제를 봐야겠죠. 세 번째 태를 봐야겠죠. 능동이냐 수동이냐. 자, 그러면 이 동사의 역할을 하는 것을 준동사라고 하는데, 이 준동사에 밑줄이 꺼져 있으면 첫째, 수일치할 필요는 없죠. 그러니까 그 자리가 맞는지, 그 자리가 맞는지, 투부정사를 쓰는 자리가 맞는지, 동명사를 쓰는 자리가 맞는지, 그쵸? 그 자리가 맞는지를 먼저 해야 돼. 수일치는 할 필요가 없지만, 두 번째 뭐 봐야 돼? 시제 봐야죠. 준동사도 시제가 있습니다. 주절의 시제보다 더 먼저 일어났다면 to, have, pp 형태로 쓰죠. 완료 부정사죠.
또는 동명사면은 having pp를 쓰죠. having. 얘를 뭐라 그래? 완료 동명사. 완료 분사도 마찬가지예요. 완료 분사. 우리가 지금 부정사도 배우고 동명사도 배우고 분사도 배우잖아요. 주절의 시제보다 먼저 일어났다면 그러면 완료 부정사를 쓰든 완료 동명사를 쓰든 완료 분사를 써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완료 형태를 써야 됩니다. 그렇죠? 시제도 봐야 돼요. 세 번째, 태도 봐야 돼요. 능동인지 수동인지. 만약에 수동이면 to, have, been pp를 써야겠죠. 만약에 수동이면 having, been pp를 써야겠죠. 수동이면. 그러니까 준동사의 밑줄이면 이 세 가지를 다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동사의 밑줄이면 이 세 개를 다 봤듯이 어차피 동사의 역할을 하니까 시제와 태도 봐야 되고 수일치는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 자리가 맞는지 to부정사를 쓰는 게 맞는지 동명사를 쓰는 게 맞는지까지 다 봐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보통은 이제 이렇죠. 주어 동사 다음에 뭘 써야 됩니까? 근데 뒤에 명사가 있어요. 명사를 쓰려면 영어는 동사를 써야 돼요. 동사를 써야 됩니다. 근데 한 문장에 동사는 하나뿐이 없잖아. 그쵸? 동사를 쓰면 명사를 써야 되잖아. 그럼 여기는 명사도 써야 되고 동사 썼으면 명사 써야 되니까 명사 쓰려면 동사 써야 되고 명사 자리에 갈 수 있는 동사를 써야겠죠. 명사 자리에 갈 수 있는 동사는 to부정사와 동명사가 있죠. 그걸 누가 결정해요? 얘가 결정하는 거예요. 이 동사가 to부정사 쓰세요. 이 동사가 동명사 쓰세요. 결정하는 거죠. 보통 미래성이면 to부정사를 쓰고요. 과거성, 습관성이면 동명사를 씁니다. 과거성, 습관성이면. 우리가 미래성인데 동명사를 쓰는 게 있어요. 그게 anticipate입니다. 여기서 anticipate. 미래성이지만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anticipate. 유명한 거예요. 두 번째, mention, 언급하다. 이런 것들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고요.
그러니까 뭐 동사의 역할을 하니까 주어도 있겠죠. 동사 역할을 한다면 얘 주어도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게 의미상의 주어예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그치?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 이걸 이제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하는데 분사구문할 때 또 얘기하고요. 두 번째, 동사의 역할을 하니까 부정도 할 수 있겠죠. 동사의 부정하는 거니까. 모든 준동사의 부정은 준동사 앞에 합니다. 바로 앞에 해요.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동사 역할을 하니까 동사가 할 수 있는 건 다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또 이런 것도 있죠. 동사 다음에 명사가 있는데 네모 안에 뭘 쓰래요. 근데 뒤에 뭐 명사가 있어요. 명사 쓰려면 동사 써야 되는데 한 문장에 동사는 하나뿐이 없죠. 접속사가 없으면. 그럼 여기는 뭘 써야 돼요? 또 동사 못 쓰니까 준동사 써야겠죠. 그래서 이 준동사를 동사 원형을 쓸 겁니까? to 부정사를 쓸 겁니까? 아니면은 ing를 쓸 겁니까? 뭐가 결정해요? 얘가 결정하는 거잖아요. 얘가 pp를 쓸 겁니까? 이런 것들은. 얘가 지각동사, 사역동사면 동사 원형 쓰는 거고요. 그죠? 뭐 이런 것들. 그죠? 뭘 쓸 거, 이 상황에서 얘가 이제 오형식으로 쓰여서 얘가 뭐 하는 거죠. 그죠? 얘가 뭐 하는 건데, 오형식으로 쓰여서 뭘 쓸 건지는 얘가 결정하는 거예요. 모든 준동사의 형태는 본동사가 결정하는 거네요. 다 했어요. 우와! 설명. 준동사, 동명사 이제는 문제 풀면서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 단어 조금 보면서 할까요? 문제 풀면서 할까요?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없는데.
그럼 지금 필기할 때 많죠?
아니, 없어요. 없어요. 다 썼어요.
자, 그러면 agree부터 합시다.
다 썼어.
Agree.
아니.
Agree. Agree.
어?
Agree 하면 뭐가 생각나요? 그려. 선생님 집에 가도 돼. 그려.
오케이.
자, 자동사로 쓰일 경우가 있고 타동사로 쓰일 경우가 있고 자동사로 쓰일 경우가 있습니다. 금방 할게요. 자동사로 쓰이면 to나 with를 쓰죠. 그쵸? to를 쓰면 어떤 제안이나 안건이 나오는 거고요. with를 쓰면 사람이죠. 그 사람이 말에 동의하는 겁니다. 이때 to는 전치사예요.
Agree가 타동사로 쓰이면 that절을 목적어로 받든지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받죠. 이때 to는 부정사예요. 그래서 시험 문제 agree to 동명사 틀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동사 원형으로 바꿔야 돼요. 동사 원형으로. 이걸 뭐라고? 준동사 중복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시험 문제라고. 다음에 agree 다음에 on을 쓰면 합의, 합, 다죠. 시험 문제는 이렇게 많이 나와요. 어떤 뭔가 제안이 나오고요. 이렇게 쓰고 which를 쓰고 주어 agree 이렇게 쓰죠. 주어는 이 명사에 대해서 합의했다. 그래서 on 쓰는 거예요. 중요하죠. 여기 있는 on이 앞으로 나간 거잖아요. 여기 있는 선행사가 앞으로 나간 거고. Agree on은 합의하다. 이 정도. 그래서 agree 하나 했네요. 다 해야 되는데.
저건 시험이잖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agree에 있어서. 자, 두 번째 쭉 보다 보니까 저게 보이네요. Hope가 보이네요. Hope. 네, 문제 풀 때는 이제 이렇게 안 해요. 오늘 문제 풀 때 그냥 확 풀어버립니다. 한 거는. Hope가 자동사로 쓰이면 for를 쓰죠. 딴 거 쓰면 안 돼요. Hope가 타동사로 쓰이면 that절을 목적어로 받든지 아니면 to 부정사를 쓰죠. 여기서 hope는 소망동사니까 주어 다음에 명령, 주장, 요구, 제안, 소망동사 should 동사 원형인데, 그쵸? 이때 should 생략 가능하잖아. 소망동사니까. 절대로 should 못 씁니다. 왜? 막연한 희망이에요. Hope는. 그래서 should는 못 씁니다. 그래서 will을 써야 돼요. 과거면 would를 써야 되고요. 절대 should를 못 쓴다는 거, that절에서는. 나는 I hope 강민이가 공부를 잘 하기를. 막연한 희망이니까 잘할 확률 없어요. 그러니까 I hope that에서 that절은 이루어질 가능성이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정말로 막연한 희망이에요. 그냥 만약에 진짜로 되기를 희망한다면 expect를 쓰겠죠. Hope. 자, hope가 명사로 쓰이면 무정형 명사니까 that절 동격으로. 동격으로. 또는 of 무정, 우리가 크게 나눠서 의지동사가 나오면 의지명사, to부정사 동격이죠. 무의지동사, 무의지명사, of 동명사 동격이잖아. Of 동명사나 명사 동격. Hope 희망은 무의지예요. 내 의지로 희망하는 게 아니에요. 막연한 희망. 나는 로또에 당첨됐으면 좋겠다. 무슨 의지가 있어요? 그죠? 그치? 이런 거야. 자, 여기에 to 부정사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게 중요해요. 명사일 때는. 왜? 무의지 명사는 of 동명사 동격이라고. Of 동명사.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온 게 habit이잖아. Habit은 of. 습관은 뭐예요? 내 의지와 관계없는 거잖아요. 그지? 이때 to부정사 쓰면 안 된다고요. 뭐 to부정사 쓸 건지 to가 전치사인지 여섯 군데 학교 보면 여섯 번 나와요. 여지까지 7년 동안 계속해서 나오는 시험 문제가 to가 전치사인지 부정사인지 물어보는 겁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계속 해주는 거야, 이거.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여섯 번 학교에서 시험 보면 무조건 이 문제는 한 문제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내가 이제 나중에 연도별로 학교에서 출제됐던 거를 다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계속 나오고 있어요. 최근 한 6년, 7년 동안. 어느 학교든 관계없이. 자, 요 정도 배우고요. 다음에 뭐 하려고 그랬는데 까먹었고요. 뭐였지? 자, 요 정도. 아, hope는 삼형식 동사입니다. Hope는 무조건 삼형식 동사예요. 그러니까 물론 자동사로도 쓰이지만은 이 hope는 삼형식 동사라는 걸 왜 얘기를 했냐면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죠. I hope you to succeed. 틀렸어요. 네가 성공하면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잖아요. I hope you will succeed. 얘는 맞았죠. 이렇게 예문을 써놓으면 돼요. 여기는 that이 생략된 거잖아요. 그래서 시험 문제는 얘를 뭐로 바꾸는 거? Expect로 바꾸는 게 잘 나오죠. Expect는 뭐 삼형식도 쓰이지만 오형식으로도 쓰이니까 hope는 삼형식 동사고 오형식으로 절대 못 쓰인다는 거. 좀 기억을 해주고 hope 했고요. 또 뭐 할까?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우리 wish는 했죠? Wish는 wish가 절을 취하면 100% 가정법이다. 그쵸? to부정사를 취하면 그냥은 원하고 바라는 거예요. 하지만 that절을 취하면 가정법이다. 자, 요 정도 했고요. 아, appreciate. 여기서 동명사에서 중요한 거 동그라미 칠게요. Appreciate, consider, suggest, risk 많이 나오는 거, practice. Imagine는 왜 없어? Imagine도 쓰세요. Imagine. 자, 이런 것들 중요하고요. 뭐 마인드, 뭐 하는 것을 꺼리다죠. 꺼리다. 꺼리다. 자, 연기하다라는 것은 여기 보면 이제 연기하다가 있죠. 연기하다는 과거부터 쭉 해온 것을 연기하는 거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거는 미래성일 때, 그쵸? 과거성이나 습관성일 때는 동명사를 주로 목적어로 취해요. 과거부터 쭉 해온 것을 연기하는 거잖아. 그치? 뭐 멈추다, 멈추다. 우리가 멈추다도 stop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제 stop하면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니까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겠죠. 을, 를. 그쵸? 근데 이렇게 해석이 안 되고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면 to부정사를 쓰죠. 그쵸? to부정사 쓰는 거. 요것도 알아두고. 멈추다. 또 어디서 quit도 멈추다잖아. 근데 멈추다가 뭐가 있어요? Cease도 있죠. 얘도 멈추다잖아. 근데 cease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써놓고. Cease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고요. 뉘앙스가 있어요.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답니다. 그래서 cease 앞에 not이나 never가 있으면 not이나 never가 있으면 항상 뭐뭐 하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해석도 그냥 멈추다 하지 마세요. Cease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멈추다라는 의미도. 하지만은 뉘앙스가 있다는 얘기야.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 근데 cease 앞에 not이나 never가 있으면 항상 뭐뭐 하다. 이런 뜻이 되고요. 됐어요. 자, 그러고 나서 막 정말 짐 싸기 바쁘죠, 그죠? Mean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면 무슨 뜻이고 동명사를 쓰면 무슨 뜻이에요?
의도하다 의미하다.
그렇죠. To부정사를 쓰면 미래성이니까 의도하다. 동명사를 쓰면 과거부터 쭉 그래온 과거성이죠. 그래, 과거부터 쭉 그래왔다니까 의미하다. 이런 거고요.